어? 그것이 어떻게 공짜를 줄 수 있느냐. 여러분들은 열심히 일해서 그냥 조금 월급 받고 그렇게 살고, 정치인들은 그냥 뒷돈으로 빼서 그냥 다 호의호식하며 살고, 그렇게 정치인들이 우리 국민들을 그렇게 세뇌시켜 놓은 거야. 지네들
국민배당금을 주면 안 된다는 식으로 국민들은 고생하고 저거는 머리가 좋으니까 빼먹고 국가 예산 저거 마음대로 흥청망청 쓰고 요렇게 하는 게 진짜고 국민은 언제나 그냥 세금만 내지 하나도 혜택을 입으면 안 된다. 요게 국민들한테 체면을 걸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래. 배당금을 왜 주냐는 거예요. 배당금을 왜 주냐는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. 그런데 그런 사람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인가 나중에 한번 보세요. 자, 자 여기 이 사람, 이 사람이 지금 뭐라고 그래? 틀어봐.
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그냥 돈 펑펑 써가지고 세금으로 갖다 지네들 다 갖다 쓰고, 그냥 일반 국민들은, 여러분들은 놀고 먹는 게 어디 있어요? 여러분들 일 열심히 해서 먹고 살아야지. 이렇게 세뇌를 시켜놓은 거야. 그러니까 허경영 총재가 백오십만 원 준다니까 에이, 그거 싫대. 믿질 않아. 왜 믿질 않아요? 지금 정치인들이 그렇게 해놨다니까요. 상위, 우리나라에서 상위 오 퍼센트들이 우리 국민들을 그렇게 노예로 만들어 놨다니까. 정책적으로. 그래서 허경영 총재가 백오십만 원 준다면은 어떤 사람들은 야, 무슨 돈이 나와서 어떻게 주냐, 이거부터 얘기를 해. 준다는데도 싫대. 그게 바로 정치인들이 그렇게 세뇌를 시켜놓은 겁니다. 국민들을. 그렇게 아시면
이 사람이 분석을 잘하죠? 잘 들어보세요. 여기 뭐가 있어요.
돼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허경영 총재는 적어도 기본적인 생활권, 사람이 태어나서 살아가는데 설사 일을 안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먹이 살려줘야 되잖아. 일을 하기 싫어서 안 하더라도. 그게 어떻게 보면 복지국가고요. 그리고 여러분, 정신이 바로 박혔으면요, 일을 안 하고 먹고 노는 게 쉬운 줄 아세요? 가장 힘든 게 사람이 빈둥빈둥 노는 게 그만큼 힘든 거 없어요. 그래서 회사 다니다가 정년퇴직 하면은 그게 그만큼 힘든 겁니다. 사람이 늙어요. 그래서 이거 백오십만 원 받는다고 해서 일을 안 한다? 그거 있을 수 없어요. 자, 그렇게 보면은 진짜로 허경영이 어떻게 보면은 하늘이 선택해서 우리나라에 내려준 그런 사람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. 예.